낯선 여자의 목소리. 어머. <laughs> 뭐야 이거? 어? 뜬금없이. 아, 벌레라도 본 듯 구겨진 표정의 낯선 여자. 뭐 여러분들 이런 시선은 뭐 익숙하죠? 어, 이런 그 나는 뭐 살면서 이런 시선을 받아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가지고 공감이 되진 않아. 어, 근데 여러분들은 공감이 잘 될 거야. 어. 여러분 안타깝지만 찐따도 어, 도둑 맞았어요. 어, 우리의 진따, 진짜 찐따의 여러분들은 이제 찐따도 이제 도둑 맞은 가난이 아니고 도둑 맞은 찐따. 요즘 찐따는 이, 이렇게 해야 찐따래요. 잘생겼는데 괜히 안경 끼고 수수하게 입고, 어? 어. 그러면은 원래 찐따인 저는 뭔가요? 어, 뭐라고 할 수 있냐면은, 어, 인간떨거지라고 할 수 있지. 에? 어, 그래서 뺏겼다 찐따. 이제 함부로 자기 찐따라 그러면 안 돼. 어. 죄, 죄송합니다. 이거 왜 이렇게 대사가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어? 어.
지금 어딜 보는 거야?
코가 터지는다.
네?
더러워.
더러워. <laughs> 경멸의 눈빛. 어떻게든 시선을 피하려고 한 건데. 잠깐만.
날 생각해서
날 생각해서.
이것도 혹시 계속 들고 다닌 거니?
얼마 전부터 남자를 좋아하고 있었어요.
조용히 해. 주인 누나는 쪽지를 쳐다봤다. 네, 맞아요.
그렇구나. 아무래도 안 되겠어. 전화라도 해봐야지.
어, 그래? 전화하려고? 알았어. 아, 전화 안 돼. 전화하신단다. 전화하려고? 자, 내가 라떼한테 톡톡톡톡 눌러줘. 아, 자, 응? 응, 이게, 자, 자, 전화해. 어. 어, 뭐라고? 잘 안 들려? 잘 안 들린다고? 잘 안 들려요? 어. <laughs> 음, 전화해.
야, 너 얼굴도 좀 잘생겨진 것 같다?
그래? 내가 좀 그렇지 뭐.
형 정신 차려.
어, 너.
알아. 나 멋있지?
아니야. 너 정도면 잘생겨졌지.
알지.
아저씨, 못생긴 주제에 주접이 심하시네요.
응. 또 내가 또 자기 관리가 철저해졌잖아.
너 같은 애들 중에서는.
부끄러, 부끄러워하는구만.
음, 씹덕들 있잖아.
으악
틀렸어.
너랑 비슷한 애들.
변태, 저리 가요.
넌 본인의 마음과 다른 말을 하고 있어.
그 중에서는 잘생겼지.
응? 왜 다른 말을 하니?
너 네가 잘생겼다고 생각한 거야?
주위에서 그러더라고.
에이아이 고쳐야 할 것.
음. 어, 물이 떨어졌어요. 아이고 참, 물이 떨어져가지고 이거 참 물이 떨어졌어.
아, 지린데.
지금 나 책상 닦는 중이야. 물이 떨어졌다고 임마. 물이. 어? 어. 물이 떨어져. 아이고 물이 떨어졌어. 물. 어, 물이 떨어져가지고. 아니 여기 책상에 물, 물 쏟았잖아 지금 임마. 어? 어. 물, 아 진짜 책상에 물 쏟았어. 보리차라 생수면은 좀 그래. 보리차라서 좀 이제 껍껍해질 수가 있어요. 음.
노골적으로 가슴만.
진짜 물이 떨어졌다니깐. 음. 어. 그러니까 여기에 여기에 이거 물 지금 여기 물 떨어져서 물 닦는 중이요. 응? 이 보리차라서 보리차. 응? 응. 나이스 나이스. 성공해라. 나이스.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오 나이스. 자, 좋습니다. 잘했네요. 그래 하지마. 아이고 근데 저기 밑에 단추가 좀 풀어졌는데 단추 좀 여며줘야겠어요. 이 단추가 여기 이게 보여가지고 안 돼요. 이제 연예인은 그 옷, 옷 매무새를 잘해야 돼요. 단추만 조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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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어. 이 매니저가 할 일이야 이런 게 임마. 어? 어, 이렇게 하나하나 신경을 써주는 음, 추억이라. 그럼 서로 떨어지면 죽는다는 것도 거짓말이려나? 그러네.
그렇다는 것 같더라. 얘네한테 그 정도 머리는 없대.
구라였구만.
너는 나 없으면 어떻게 할래?
없으면 뭐 어떡하긴 뭐 내 살 길 찾아야지 뭐. 나?
너도 나 없어져도 금방 까먹겠지? 너도 아이큐 낮잖아.
그래.
<laughs> 너 코에서 거품 나와. 아, 못생겼다 진짜.
아이씨 짜증나게 그냥.
<laughs> 야, 조금 더 깊은 곳에 가보자.
위험한데. 저거 잠깐만, 이거 설마 <laughs> 물에 빠져가지고 뭐 구해줘서 뭐, 뭐 인공호흡하고 그러진 않겠지?
나 이제 물에 발 안 닿으려고 하는데. 야, 네가 좀 앞에서 가봐.
아니지? 내 어깨에 손을 얹는 라떼. 내 오른쪽 목덜미와 귀 뒤쪽에 라떼의 목소리가 들린다.
아, 편하다. 튜브도 따로 필요 없네.
음.
내가 너 믿고 계속 이러고 있어도 될라나?
잠깐만, 이러다 둘 다 물에 빠질 것 같은데 이거?
나는 아직 키 여유 있는데.
난 지금 땅에 발 닿으면 코까지는 물 닿을걸?
아이씨. 장난쳐 이때.
야, 아이 나쁜 새끼야 너. 다시 말해봐. 어? 나 책임 안 질 거야? 난 그저 그냥 하룻밤 놀이개였어? 꼬실 때 나 좋다면서 나쁜 새끼야!
잠깐만, 아니잖아. 그건 뭐 아무 일도 없었구만 뭐. 울먹이다 내 품을 파고들어 울음을 터뜨리는 라떼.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언제든지 내 옆에 있겠다며.
하, 근데 현실적으로 정말 이럴까? 음.
이렇게 할 거면서 왜 사람 헷갈리게 만드냐고, 나쁜 새끼야.
나는 갑작스러운 라떼의 울음에 당황해서 주변을 둘러봤다. 다행히 사람이 많지는 않지만 널 위하는 거라고 생각해서.
대체 뭐가 날 위하는 건데? 왜 사람 비참하게 만들어? 못 지킬 거면 차라리 그런 말을 하지를 말지, 이 비겁한 새끼야.
라떼가 주인공을 더 좋아하네. 음, 이렇게 유명한 배우가 됐는데도. 미안해. 처음 보는 라떼의 눈물. 처음 보나? 우는 거? 아, 보는 건 처음인가? 아, 그치. 보는 건 처음이네. 그렇게 많은 일들을 겪고도 단 한 번도 눈물을 보이지 않던 라떼가. 울지마. 화장 다 번지잖아.
지금 이게 뭐가 중요해? 너 진짜 내일 군대 가?
아마도 주인 누나가 알려줬겠지. 그치? 반주이가 알려줬구만. 음. 나는 괜히 민망해져 주변을 둘러봤다.
아, 짜증나. 아, 왜 내 인생 연애 첫날부터 고무신을 신어야 되냐고.
연애 첫날? 뭐야 이거? 연애 첫날이라니. 어?
너 왜 나한테 고무신 신기냐고.
참, 그게 무슨...
너 나 좋다며. 나도 너 좋아. 그러니까 내 남자친구 해.
아, 아, 왜, 왜, 이거, 이거 게임일 뿐인데 왜 이렇게 짜증이 나지? 근데 뭔가, 아, 뭔가 짜증이 나는데, 이거? 어. 게임이잖아, 그지? 어. 나는 라떼를 한참 바라보았다. 그리고 라떼도 그런 나를 한참 바라보았다.
나를 살짝 올려다보는 라떼. 라떼는 서서히 눈을 감았다. 나는 그런 라떼의 볼에 입술을 맞췄다. 뭐야? 왜 때려?
아, 하여간 이 병신 진짜. 아, 이걸 뭐래?
<laughs> 아이씨.
야, 내일 점심까지밖에 시간 없다며. 나도 내일 아침에 나가야 돼. 시간도 없는데 진짜. 야!
어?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영원하기를 바라는 이 순, 시간과 순간들이 찰나 같았다. 그래, 이 모든 순간은 찰나 같아. 응? 이 뭐야 이게? 가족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만큼은 다들 활짝 웃고 있다. 뭐 나는 딱히 만날, 만날 사람이 없어?
야, 씹덕!
어? 건라떼 왔어? 어떻게 왔대? 왠지 익숙한 목소리. 응? 어, 이거 그냥 와도 돼? 이거 오해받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라떼가 어떻게 여기에? 박 실장까지 왔어? 응? 아니 여긴 어떻게 해? 아니 다들 이거 이거 시선이 쏠릴 텐데?
<laughs> 너 보러 왔지?
어이구 이거 박 실장이 이게 박 실장이 잘 해줄 거야, 그지? 박 실장이 프로잖아. 어? 알아서 잘. 건나 공기 건라떼 건라떼다, 그지? 순간 세상이 멈춘 듯 정적이 흘렀고 사람들이 술렁거리기 시작했다. 아는 사이야? 어떻게 아는 사이야? 오, 사람들의 술렁거림은 이내 엄청난 환호성으로 바뀌고 있었다. 네가 어떻게 건라떼를. <laughs> 그런 주변의 관심은 신경 쓰지 않고 오지. 아, 이거 이러면 이러면 이거 저기 뭐야 이거 이게 이제 구설수가 일어날 텐데.
고생했어. <laughs> 너 더 멋있어졌네.
신경 안 쓰기로 했어? <laughs> 뭐야 이거. 이러면 계약 파기가 이런 진짜. 나도 그런 라떼를 바라보고 그저 말없이 웃고 있었다. 나와 라떼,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 사람들 사이에 생긴 우리만의 작은 공간. 여기저기 들리는 찰칵거리는 소리. <laughs> 큰일 났다 이제. 에이! 어떡해, 큰일 났어 이제. 배우 인생 어떡해? 아무 말도 없이 한참을 서로 바라보는 우리. 야, 둘이 무슨 사이야? 박 실장을 바라보는 라떼. 그리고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는 박 실장. 손을 내밀어 내 손을 잡아주는 라떼. 손끝에 느껴지는 떨림. 뭐야 이거? 이거 뭐 배우 안 하겠다는 거야? 뭐야 이거?
저희 무슨 사이냐고요? <laughs>
이거 공개 아니 이거 뭐야? 정면 돌파 시도야? 이야.
열린 결말이네. 어.